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 판 커진 한국의 애듀테크, 왜 그럴까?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시작할 때 한 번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에듀테크의 규모의 경제 시작이 됐습니다. 이 기반을 한번 보면 이번에 세계적으로 널리 퍼지고 있는 이 바이러스 사건 때문에 그 학교들이 문을 닫고 있죠. 지금 현재 닫아져 있는 상태죠. 이, 이 사태를 통해서 온라인 교육 수요의 확대가 됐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규모의 경제 기반이 더욱더 탄탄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세 개의 회사가 지금 유명한데, 천재교과서의 밀크티가 유료 가입자가 이달 초에 십만 명이 돌파됐고, 아이스크림 에듀 홈런 가입자는 온오프라인을 연계한 홈런 스마트 센터를 포함해서 십만 명이 웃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웅진 싱크빅의 웅진 스마트월 같은 경우는 지난해 십일월 달에 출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삼 개월 만에 가입자, 이월 기준입니다. 가입자가 삼만 명을 기록하게 돼서 이게 빠르게 정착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가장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웅진 싱크빅의 웅진 스마트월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지난 십일월 달에 출시를 했어요. 그런데 단지 삼 개월 만에 삼만 명이 기록했다 라고 보는데, 그 이게 지금 문제가 생겨 터지기 시작을 했던 게 일월 달부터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이 영향이 가장 컸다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에듀테크가 무엇인지 기본적으로 알아봐야 되는데, 이것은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초중고용 비대면 스마트 학습 서비스예요. 특히 그냥 월정액만 내면 에이아이 기반의 개인 맞춤형 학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고요. 방문 교사와 종이책 없이도 학생은 정보기술, 아이티 기기로 학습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교사는 전화, 화상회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학생을 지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 초기에는 굉장히 부진했어요. 초기에는 굉장히 부진했는데 국, 국내 스마트 학습은 이천십일 년도 아이스크림 에듀가 홈런을 출시하고 이천십오 년도에 천재교과서가 밀크티를 내놓았지만 이때 당시에는 큰 수익을 내지 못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 학부모가 태블릿 피씨 등을 통한 학습에 거부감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최근 수년 동안 스마트폰에 익숙한 젊은 부모가 스마트 기기를 자녀 교육수단으로 자연스럽게 지금 받아들이면서 스마트 학습이 지금 보편화되고 있죠. 초기에는 굉장히 거부감을 보였죠. 지금 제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성장을 했을까? 그 성장의 배경에는 학습 콘텐츠 외에 인터넷 접속을 막는 기술 보안체계 개발이 있었습니다. 또한 교육기업이 에듀테크에 중점을 두기 시작한 것도 시장을 키우는데 한몫을 했죠. 천재교육, 비상교육 등 종이교과서와 문제집 중심 기업이 애듀테크 분야를 지금 강화를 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뿐만 아닙니다. 지금 현재 성장의 정점을 일으킨 것이 나타났어요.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는 현재 상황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초중고등학교 개학이 연기되면서 학부모의 애듀테크 서비스에 관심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죠. 밀크티 관계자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보통 삼월 중순부터는 스마트 학습 문의가 감소하는 게 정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상담 수요가 점차적으로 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전문가들은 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승훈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연구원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국내 애듀테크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다면서 기존 오프라인 교육이 디지털 교육으로 변화하는 추세이다. 특히 현 상황으로 인해서 개학이 늦춰지면서 변화 속도는 더욱더 빨라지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상황이 굉장히 세계적으로 힘들어진 상황이죠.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반사 이익을 얻는 업체는 반드시 있습니다. 그게 에듀테크예요. 이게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인데, 그 현재 어떤 일이 일어나냐? 전 세계적으로 재택근무가 늘죠. 그리고 학, 학생들이 학교를 가지 않아요. 이것을 통해서 디램의 소비가, 기업용 디램의 소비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음, 이것을 통해서 정보를 전달해주는 업체, 말하자면 구글, 이런 업체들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굉장히 늘려야 돼요. 이러한 것들 때문에 이런 디램 업체들도 성장하고, 그리고 또한 공부를 해야 되는 그 학생들 입장으로는 애듀테크 산업이 굉장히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보고 만약 이것에 대해서 성장 속도는 지금보다 훨씬 더 빨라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